어디 보자. 뽀로로로로. 로블록스 재밌는 게 뭐가 업데이트 되었는지 좀 볼까? 뽀로로로. 뭐야? 아일랜드 공장 업데이트가 되었네? 공장 팩토리 업데이트? 공장을 지을 수 있는 건가? 헉! 그러면 나도 상어 사장님이 될 수 있는 거야? 그렇게만 된다면.
룰루랄라 룰루랄라. 배고픈데 핫도그를 먹으면서 운동을 해볼까? 헛접 헛접 헛접. 맛있어. 요즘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열심히 운동하면서 해야지. 홉접접 홉접. 맛있어. 맛있어. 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 어요요. 깜짝이야. 그런데 차 멋있다. 어느 부자가 타고 있을까?
경또야, 나야. 호잇! 내가 지금 이 차에 타고 있었어.
어? 민또야, 뭐야? 방금 이 멋진 차에서 너가 내린 거야?
그럼 나 아일랜드 공장 차려서 사장님 돼서 부자가 됐어. 경또야, 널 평생 돈 걱정 안 하고 살게 해줄게.
어머, 민또야, 내 남자친구 상어 최고. <laughs> 엄냠냠냠, 엄냠, 맛있다. <laughs>
<laughs> 아, 기분 좋다.
민또가 드디어 정신이 나간 것 같아, 쿠키야.
그러게, 가끔 인간들은 저렇게 정신이 나가 있을 때가 있다고 TV에서 들었어. 그것보다 요즘 TV 볼 게 왜 이렇게 없는 거지? 어? 곧 있음 댕댕이의 사랑과 전쟁 특별편 모음이 나온다고? 좋아, 오늘은 이걸 하루 종일 보겠어.
좋아, 나도 같이 보는 거야.
좋아, 공장으로 가볼까? 난 반드시 상어 부자가 되겠어. 가자! 후, 도착했다. 아일랜드 날씨는 되게 좋잖아. 오, 완전 태양 쨍쨍해. 어디 보자, 뭐가 달라진 거지? 업데이트 내용에 따르면 여기에 무슨 구멍이 생겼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이게 뭐야? 헉! 이거구나. 여기 무슨 구멍이 새로 생겼잖아.
룰룰랄라. 민또야, 민또야, 여기서 뭐해?
어? 경또야, 너가 아일랜드에 무슨 일이야?
에이, 무슨 일이긴. 아일랜드 공장 업데이트 됐다고 들어서 왔지.
경또가 벌써 알아차리다니. 이러면 내가 멋진 부자 상어가 돼서 나타날 수 없게 되잖아. 그럼 반대로? 한 푼만 주세요. 사기당했어요. <laughs> 한 푼만 주십시오.
어?
여기 거지 상어구나.
아니 너는 경또야.
경또라고 하지 마. 나는 부자 경또야.
아니 금빛 왕관에 금빛 목걸이? 어떻게 부자가 된 거야?
내 남자친구가 거지꼴이라니. 내가 부자가 되었으니 구걸은 그만하시오. <laughs>
경또야, 넌 역시 최고야.
빨리 타.
경또야, 그러면 평생 빌붙어 살아도 돼?
그럼 이거 최고급 리무진이야.
우와, 리무진 처음 타봐.
<laughs>
오호호. 안돼! 경또야, 행복했어.
나도. <laughs> 응, 민또야, 마지막 비밀이 있는데.
뭔데?
나 사실 면허가 없어. 꼴꼴꼴꼴꼴 꼴까닥.
꼴꼴꼴. 어? 이것도 나쁘지 않은걸? <laughs>
민또야, 자꾸 뭐라고 혼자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야. 그것보다 이거 봐봐. 여기에 신비한 게 생겼어. 뭐지? 한번 파볼까?
안 돼! 내 정보에 의하면 이걸 파면 절대 다시 생성할 수 없대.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거라서 파지 말래.
아, 정말? 그럼 다른 거부터 봐보지 뭐. 뭐가 생겼지?
그러게, 빨리 보자.
어더더더더더더더더.
호다도도도도도도도.
내가 알기론 여기 작업대에 뭐가 생겼다고 하던데.
맞아. 업데이트 됐다고 했지.
어디 보자. 3tier 작업대.
봐볼까?
어디 보자. 어? 뭔가 생겼어.
거대한 공장 기계?
어? 제철소는 지금 만들 수 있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 짜잔! 그리고 나머지 뭐 만들려면 뭐 강철, 낚싯대 및 뭐 다른 재료들이 필요하나 봐. 자, 이걸 한번 설치해 볼까?
오잉?
오이, 오!
우와, 이거 뭐야?
강철을 만들 수 있는 공장 기계인가 봐. 한번 돌려볼게. 짠! 됐다.
우와, 완성.
일단 들어가서 여기서 철을 만들잖아. 어? 나왔다. 아, 여기도 석탄이 필요한가 봐.
그럼 여기도 깔아주자.
어, 석탄이 들어가더니 오, 공장에 불이 붙었어.
오, 오, 뜨거, 뜨거.
오호.
오, 뜨거.
경또야 조심해. 여기서 뭐가 나오는 거지?
열심히 지금 굽고 있습니다.
어, 뭐 나왔다. 강철 주괴?
이게 뭐지?
짠.
짠!
이런 걸 만들 수 있는데 앞으로 이게 필수 아이템이 될 거래.
오, 그렇구나.
이게 있어야 뭐든 만들 수 있다는데 한번 살펴볼까?
그러면 이 기계가 꼭 있어야겠네.
그렇지, 이제 필수가 돼버린 거야. 경또야, 여기서 3tier 작업대를 누르면 드릴이라고 보이지? 드릴.
드릴.
짠! 오, 여기다가 설치하는 거래.
여기, 여기.
설치! 오!
뭐야?
엄마야!
아, 여기 이렇게 이 자리가 이렇게 됐구나.
빨리빨리 해봐야겠다, 빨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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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이 돌아가.
드릴!
여러분, 잠깐 드릴 소리 감상하겠습니다.
민또야, 너 저기 한번 들어가 봐.
나보고 지금 <laughs> 저렇게 들어가라고? 여기 보면은 드릴에서 이런 게 나오네.
약간 똥색? 아! <laughs>
<laughs>
약간 똥색 돌이 나왔어요.
똥돌.
으에.
이거 구리인가봐, 구리.
구링이네.
<laughs> 구리가 구리다고?
아, 아니. <laughs>
폭탄이 들어가고 구리가 들어가면은 여기서 구리 두 개가 나오지 않을까?
오, 이제 민또 아일랜드 고수가 됐는데.
짠!
짠!
이게 바로 구리 두 개가 나왔어요.
약간 똥 같지만 이거 나왔어요.
벌써 밤이 됐잖아.
헛들, 헛들, 헛들.
우리에겐 반딧불이 집이 있어가지고 아주 집이 빛나는구만. 마음에 들어.
저번에 만들었던 반딧불이지.
아, 여기 좀 자고 갈까? 아우, 피곤하다. 경뚜야, 난 자고 해야겠어. 너무 졸려. 아유, 아침 되면 만나요, 또린이들. 너무 졸려서 한숨 자고 갈게요.
안녕.
뭐야, 경또야, 방구를 끼면 어떡해? 경또야? 뭐야, 또 꼈어. 아, 냄새. <laughs>
민또야, 핫도그 내놔. 내 거야.
자면서도 먹을 거 꿈을 꾸고 있잖아. 역시 경또 대단해.
케첩 뿌려주세요. 핫도그 가져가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누가 내 핫도그를 뺏어 먹었잖아. 꿈이어서 다행이다. 휴. 민또 자고 있네. 장난을 쳐볼까? <laughs> 민또야, 일어나. 민또야.
졸려. 좀만 더 잘게요. 5분만.
민또야, 옆을 봐.
옆에요? 어디 한번. 엄마야!
아!
<laughs> 깜짝이야.
<laughs> 민또야, 일어나.
그래.
<laughs>
정신 못 차렸다.
벽은 다시 수리해줄게. <laughs>
아침이 됐네?
오늘 나 먼저 일어났어. 잘 잤어?
그래, 웬일이야. 이렇게 빨리 일어나고.
꿈에서 내 핫도그를 누가 훔쳐먹었지 뭐야.
어머, 핫도그 때문에? 자, 3tier 작업대에서 세 번째로 만들 수 있는 건 이거 구리 압축기.
구리 압축기.
구리 2개 500개랑 강철 낚싯대. 좋았어, 만들었어. 구리 압축기. 오예! 어떻게 쓰는 거지?
짠!
여기다 세우자.
그래. 경또야, 이거 구리 압축기를 사용하려면 지금 이걸 누르면 Missing Factory Mold라고 적혀져 있거든?
네.
이거를 또 제작을 해야 될 게 있어. 일로 와봐.
후후.
여기 모루를 누르면 밑에 여기 나왔다. 여기 보면 몰드라고 적혀져 있는 게 있거든?
세 가지 종류.
그렇지. 이거 어차피 다 하나씩 만들어야 돼. 근데 재료가 어마무시해. Bolt Factory Mold는 무려 1000개의 강철 2개가 필요하고, Plate Factory Mold는 5000개.
헐.
와, 그리고 Rod Factory Mold는 2500개. 어쨌든 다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씩 제작할게.
어.
아, 이것 때문에 진짜 엄청 많이 모았다고 힘들게.
제작자님 조금씩 하게 해주세요. <laughs>
<laughs> 좋아. 그리고 이렇게 구한 거 있잖아.
음?
오, 이렇게 생겼네.
우와, 무슨 모형처럼 생겼다.
이거를 여기 있다. 여기에서 장착을 시켜줘야 돼. 우리는 플레이트. 그래, 이거야. 구리를 압축시킬 거야. 구리 2개 50개가 있어야 이거 구리 판 같은 거를 하나 만들 수 있대. 자, 그럼 가동시켜 보겠습니다.
가동 고고.
자, 밖으로. 오! 쌓인다. 차곡차곡.
어, 진짜?
오! <laughs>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공장 사장님이 된 것 같잖아.
와, 민토씨.
네, 경또씨.
아, 그대를 좋아할 것 같네요. <laughs>
<laughs> 돈 때문인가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재료가 너무 많이 더 필요해가지고 하루를 더 연장했습니다. 영상에서는 잠깐일 뿐이지만 저흰 하루 더 노가다 했어요.
네, 열심히 모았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도 지금 5개 설치해가지고 엄청 모으고 있어.
와, 이거 재료 모으기 엄청 힘들었잖아, 민또야.
그래, 이제 한번 다른 걸 만들어 볼까? 자, 이 3tier 직업대에 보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만들 수 있는 <gasps> 이거 강철 압축기.
강철 압축기.
와, 이거 진짜 구리 판이랑 구리 이거 봉, 구리 로드 이거 진짜 이거 거의 하루 정도 걸렸어요.
맞아요. 오.
이거 판이 하나 만드는데 구리 50개가 필요하고 이거 로드는 하나 만드는데 25개가 필요하더라고. 자, 그럼 제작해 볼게요.
짠! 이거 마지막 맞지, 민또야? <laughs>
이거. 짠!
오, 노랭이.
오, 이것도 구리 압축기랑 똑같아. 이렇게 몰드를 넣어가지고 만들고 싶은 거 만들면 되나봐.
오.
볼트 만들 수 있고, 이것도 이제 강철판 만들 수 있고, 강철판, 강철 낚싯대도 만들 수 있는데, 자, 그러면 내가 이걸 왜 만들었는지 아니, 경또야?
네?
일로 와봐. <laughs> 정신없다.
<laughs>
<laughs> 여기 모루를 보면 이제 이번 업데이트로 통해서 마지막으로 만들 수 있는 이거를 만드는 건데, 와, 이거를 만들려면 이거 스틸 볼트 50개, 스틸, 짠!
짠!
경또야 준비됐니?
준비됐어?
좋아.
<laughs>
<laughs> 야야야야야! 같이 넣어.
<laughs> 잠깐, 잠깐, 튀어나와.
<laughs> 너무 많아. 조준 잘해야 돼.
네. 이거 누르는 버튼은 Q 버튼이에요.
경또야 바닥에 있는 거 주워.
알았어.
<laughs> 아다다다다다다.
호다다다다다. 만들어져라.
이거를 25개 만들어야 되니까 50개 곱하기 25개는 1250개.
오. <laughs>
맞았지?
모르겠어.
<laughs> 맞았을 거야. 일부러 하는 척하면서 안 하기.
뭐지? 왜 자꾸 넣는 것 같은데 안 넣어지지?
어?
어!
<laughs>
<laughs> 빨리 넣어. 팔 아파.
알겠어.
이번엔 내가 쉬어야지. 어우, 팔 아파.
경또야?
아.
<laughs> 같이 열심히 해야지.
<clears throat>
잠깐 몇 개 됐는지 볼까? 경또야 하고 있어. <laughs> 이제 진짜 다 모았다.
진짜 끝이지?
이제 진짜 끝났을 거야. 제발. 자, 이제 모루에서 오, 만들 수 있어. 오, 제작. <laughs> 눈물 날 것 같아. 이거 봐라.
오,
뭐지 이거? 한번 설치해볼까?
기계처럼 생겼다.
이거 때문에 우리가 3일을 쓴 거야. 또린이 여러분들 경또랑 같이 열심히 노가다 끝에 기어 박스를 만들었는데요. 이게 지금 아무것도 쓸 순 없지만 다음 업데이트 때 정말 중요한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우와, 다음 업데이트 때 꼭 재밌게 쓰자.
다음 업데이트 때 같이 또 노가다 할 수 있을까, 경또야?
여보세요? 네.
<laughs> 전화도 안 받고 있으면서.
바쁘다고요? <laughs> 안 돼!
<laughs> 경또야.
<laughs>
아, 그리고 마지막! 이게 끝난 게 아니야.
뭔데?
제일 하이라이트가 있지. 그걸 알려면 낚시를 하러 가야 돼, 경또야.
이거 낚시?
그렇지, 낚시 go go!
그래.
오야!
호이? 여기에 뭐가 있다고 그러는 거야?
여기서 물고기들을 낚시하면, 낚시 안 할 거야.
오잉?
이미 난 다 구해놨거든.
뭐야? <laughs>
<laughs> 이렇게 낚시를 하면 이 물고기들한테 있잖아, 총 4가지의 blueprint를 드랍한대.
요렇게?
그렇지. 이거 새로운 가구를 만들 수 있어.
네.
다시 저쪽으로.
<laughs>
<laughs> 오늘 정신없다. 아, 힘들어.
빨리!
야!
자, 그럼 이 blueprint를 습득해볼까?
네.
클릭! 냠냠냠 냠냠냠냠냠.
습득, 쭈쭈쭈쭈.
여기 가구 만드는 곳에서 보면은 오, 이렇게 네 가지가 추가가 됐어.
오.
이거 그거야. 전시할 수 있는 건데 쬐그만 것들이야. Small fish tank라고 있거든?
응?
요거에다가 이제 전시를 할 수 있어. 근데 이거 crystallize aquarium 두 개가 있어야 돼. 이거 구하기 힘들잖아.
그런데 이거 우리가 또 얻었지?
히히, 우리 노가다 커플이야. 자, 이제 제작.
<laughs>
헉! 경또야, 이제 한번 봐볼까?
오.
어디 보자. 여기 한번 짠.
오이?
여기다가 이제 설치할 수 있는 건데 여기 안에 이제 물 같은 게 담겨져 있는 거야.
그지?
자, 어? 세 개밖에 못 넣잖아. 오!
오, 어항이다.
와, 이게 더 많이 넣을 수 있는데 이걸 더 많이 넣으려면
큰 거?
여기서 큰 거로 업그레이드 해줘야 되는데 이거 스몰 이거 두 개가 있어야 이거 하나를 만들 수 있나봐.
그러면 두 개 더 얻어야 돼.
아니, 난 포기할래. 여러분, 하나 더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 이거 넣을 수 있어요. 보물상자. <laughs> 게임 영상 하나 찍으려고 3일 동안 노가다한 또또 커플이었습니다. 화난다.
으야! <laughs> 으야!
<laughs> 또린 여러분들, 이번 아일랜드 패치에 이 공장들이 필수가 되었어요. 만들 수 있는 아이템들 재료에 이 강철 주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꼭꼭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좀만 힘내세요.
네, 다 부셔!
안 돼!
다 부셔!
<laughs>
이것 때문에 3일 동안 너무 힘들었어.
빨리 집에 가자.
부셔버려! 이제 속이 풀린다.